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은 휴일 아침인데요. 오늘 또 휴일이면서 동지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동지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나라는 이제 추위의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겁니다. 동지 다음에는 소한이고 대한이 있습니다. 동지하고 소한, 대한만 잘 넘기면 큰 추위는 그래도 넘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동지에 또 한번 호되게 그거 한다고 하는지 어제 뭐 서울에는 눈이 왔다고 하는 소식이 들리대요. 저희 지금 있는 여기는 남부지방이라서 눈은 오지 않는데 이렇게 보시면 바깥 풍경이 막 아주 흐린 날씨입니다. 그래서 바깥이 지금 습도가 엄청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창문은 열어놓지 않고 있습니다. 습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지금 영상의 기온이라고 해도 잘못하면 습도로 인해서 오히려 냉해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문은 닫아놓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지금부터는 날씨에 따라서 이제 아가들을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물주기는 지금부터는 아주 줄이셔야 되고, 왜냐하면 다육이 자체가 물을 이렇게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조금 겨울 동안은 물을 안 줘도 견딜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하형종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아무래도 뿌리 앉아 생육도 완전히 거의 둔화됩니다. 그래서 물을 빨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안 하기 때문에 괜히 물을 줬다가는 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뿌리가 둔화되어 있을 때는 가만 움츠러져 있는 상태에서 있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들이라고 해도 아주 영하의 날씨가 계속 겹치는 그런 날씨일 때는 아무래도 또 성장이 둔화됩니다. 그래서 물량을 전체적으로 다 줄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부득이하지 않는 한은 물량을 줄이셔서 이제 돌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통풍도 이제 아주 햇볕이 나오는 날, 좋은 날을 선택해서 그렇게 햇볕을 해주시는 것이, 그것이 아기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을 지금 이제 동지하고 소한 대한을 잘 넘겨야만이 우리가 또 아가들을 봄에 예쁜 아가들을 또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는데요.
또 오늘 동지고 해서 또 거기에 맞는 음악도 한번 제가 선정해서 영상을 나머지 부분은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며 비탈진 인생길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